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의 백성 삼아주시고 주님 앞에 예배하는 삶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를 통해서도 살아계신 주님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 주님 기억하셔서 모든 연약함을 깨트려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며 주의 영광만을 나타내는 나라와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주님 기억하셔서 땅끝까지 복음 전파하는 귀한 사명 온전히 감당하게 부족함 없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세우신 우리 당회장 이영훈 목사님 더욱더 강건함으로 채우시고 그 마음에 품고 소원하고 계획하신 모든 사역 가운데 풍성한 열매 거두어 드리시기에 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종 말씀 두고 섭니다. 준비도 지식도 말주변도 모든 것도 부족함을 고백하오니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직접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은혜 베푸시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